삼 년 동안 그렇게 우리 국민들 스트레스 받게 하고 불안하게 하더니 내란 일으켰잖아요. 국회 불법으로 총칼로. 그래서 탄핵당했는데 무슨 염치로 그 밑에서 장관하시던 분이 나와가지고 한 표를 달라고 그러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 표도 주지 말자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도지사를 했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는 도지사 할 때 지역사랑 상품권 만들어주시고 민원 해결 잘하는 공무원들 승진급 시켜줘가지고 경기도 잘 살게 했는데 대한민국도 잘 살게 할 거 맞지 않습니까? 맞다고 생각하면 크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란 세력의 밑에서 장착, 장관한 것도 모자라서 똑같은 도지사였는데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일구에 전화해가지고 도지사 몰라본다고 관등성명 되라고 하는 이런 후보, 우리 눈물지게 하고 한숨지게 한 그 사람들 절대 한 표도 주지 말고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정말 준비된, 정말 잘 훈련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뽑아달라고 마지막으로 호소하는데 여러분 뽑아주실 거죠?